네, 오늘은 25년 8월 3일이고요. 반포에 있는 아크로리버파크 매물 시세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먼저 아크로리버파크 단지 정보부터 볼게요. 반포동에 있고요. 세대수는 1612세대고 장기 전세가 있어요. 장기 전세가 85세대가 있네요. 총 15개 동이고 최고층은 38층이고 사용 승인일은 2016년 8월 30일이고요. 주차 대수는 세대당 1.84대고 건폐율은 19%고, 네, 반포동에 있고, 면적별 정보도 볼게요. 면적이 이제 다양하게 있는데, 네, 작은 건 23평형부터 23평형, 24평형, 33평형, 34평형, 44평형, 45평형, 46평, 51평, 52평, 62평, 64평, 67평, 68평, 71평, 81평, 94평, 96평. 네, 23평형부터 96평형까지 다양하게 있어요. 네, 아크로리버파크. 오늘자 아크로리버 이제 네이버 부동산 자료인데요. 오늘자로 아크로리버파크 매매가 130개가 나와 있어요. 전세는 164개, 월세는 114개. 매매 130개가 비율로 말씀드리면요. 아크로리버파크가 1612세대인데 130개가 비율로는 8.1%예요. 100개 중에 8개 정도가 매매로 나왔어요. 전세는 164개, 비율로는 10.2%, 100개 중에 10개 정도가 전세로 나와 있는 거고, 월세가 114개, 비율로는 7.1%, 100개 중에 한 7개 정도가 월세로 나와 있다. 자, 간단하게 아크로리버파크 위치를 보면요. 반포 지역에 있고, 반포에 있고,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아크로리버파크인데 옆에 래미안 원베일리가 있고요. 앞이라고 남양 쪽 래미안 원펜타스가 있고, 뭐 개성초등학교 같은 데가 있고, 여기 이제 왼쪽으로 할까, 서쪽으로 할까, 서쪽은 이제 반포 DH 클래스트가 이제 들어설 예정이죠. 길 건너에는 래미안 퍼스티지가 있고요. 자, 그렇고 카카오 맵으로는 이런 느낌이고요. 뒤로 이제 이렇게 올림픽대로 지나고, 구글 지도, 네, 이 부분이 아크로리버파크고요. 네. 자, 오늘자 아크로리버파크가 매매가 총 130건이 나와 있거든요. 130건. 그러니까 가장 많이 나온 평수는 34평형이 36개로 가장 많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는 24평 28개 매매예요. 매매. 52평형이 25개가 나왔고요. 45평형이 17개. 그리고 이제 나머지 33평, 44평이 5개, 62평도 5개가 나와 있고요. 64평, 68평, 71평도 하나가 나왔다. 자, 그러면 소유주분들은 얼마를 달라고 하느냐? 얼마? 매매 호가.
좀 글씨가 작지만 제가 말씀을 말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24평형부터 24평형은 평균이 43억, 싼 게 39억, 비싼 게 46억이다. 33평형은 평균이 57억, 싼 게 55억, 비싼 게 58억. 34평형 매매 호가 평균이 58억 정도, 싼 게 53억, 비싼 게 70억. 44평형 평균이 71억, 싼 게 70억, 비싼 게 75억. 45평형 평균이 77억, 싼 게 70억, 비싼 게 85억. 46평형 평균이 75억이고요. 52평형 평균이 83억, 싼 게 72억, 비싼 게 95억. 62평형 평균이 109억이고요. 109억. 64평형은 평균이 90억 2천. 62평형이 더 지금 비싸네요. 64평형이 평균이 90억, 싼 게 81억, 비싼 게 95억이고, 68평형은 68평이 평균이 103억, 싼 게 95억, 비싼 게 120억이다. 자, 71평이 하나 나왔거든요. 하나가 150억이네요. 150억. 자, 제가 좀 더 빨리 24평형은요. 평균이 매매 호가예요. 43억, 싼 게 39억. 33평형 평균이 57억, 싼 게 55억. 34평형 평균이 58억, 싼 게 53억. 44평형 평균이 71억, 싼 게 70억. 45평형 평균이 77억, 싼 게 70억. 46평형 평균이 75억. 52평형 평균이 83억, 싼 게 72억. 62평형 평균이 109억. 64평형 평균이 90억, 싼 게 81억. 68평형 평균이 103억, 싼 게 95억. 71평형 평균이 150억이다. 그죠? 한 개 150억. 자, 매매 호가이고요. 25년 8월 3일자. 전세도 나와 있거든요. 전세가 총 164건이 나왔어요. 164건. 그 중에 가장 많이 나온 것은 24평형 66개 가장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34평형 37개, 그 다음에 이제 52평형 29개가 나왔고요. 전세가. 그 다음에 45평형이에요. 13개. 그 다음에 33평형이 12개. 나머지 뭐 1개, 2개 이렇게 44평형, 51평형, 67평 2개, 68평형도 2개. 나머지는 없는 거고요. 전세가 가장 많이 나온 곳은 66개, 24평형이다. 그러면 전세 호가는 얼마냐? 전세 호가는 24평형을 보면요. 평균이 14억, 싼 게 12억 5천, 33평형은 평균이 17억, 싼 게 15억, 비싼 게 22억이고요. 34평형 평균이 19억, 싼 게 10억 9천, 비싼 게 24억. 44평형 평균이 28억, 45평형 평균이 29억 5천, 싼 게 28억, 비싼 게 31억. 51평형 평균이 33억, 52평형 평균이 33억 정도, 싼 게 30억, 비싼 게 39억. 67평형, 67평형도 68평형도 67평형은 평균이 46억, 싼 게 45억, 68평형은 45억이다 이거죠. 45억 전세 호가. 다시 한번 24평형은 평균이 14억, 싼 게 12억 5천, 33평형은 평균이 17억 5천, 싼 게 15억, 34평형은 평균이 19억, 싼 게 10억 9천, 44평형은 28억, 45평형은 29억, 싼 게 28억이고, 51평형 33억, 52평형 33억, 싼 게 30억이고요. 67평형 평균이 46억, 싼 게 45억, 68평형은 45억이다. 67평형이나 68평형이나 그냥 45억 정도로 보면 되겠죠. 전세 45억. 51평, 52평도 대략 한 33억 평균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44평, 45평도 평균이 한 28억에서 29억 사이다. 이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33평, 34평도 18억, 19억 정도 전세 평균이 18억, 19억 정도다. 24평형은 한 약 14억 정도. 14억. 한번 시세를 볼게요. 시세. 아크로리버파크. 자, 먼저 매매부터 볼게요. 매매. 실거래가. 실거래가 한번 보자고요. 가장 이제 평수가 작은 24평형부터요. 올해 3월 달에 실거래가가 매매 38억 6천이었고요. 그 다음에 3월 23일 날 38억 6천, 39억 9천, 38억, 최고가 40억. 그 시세는 40억이라고 봐야 되겠죠. 40억. 지금 얼마를 달라고 하느냐? 소유주분들은 지금 평균이 43억을 달라고 하고 있어요. 43억. 소유주분들은 43억을 달라고 하고 있고, 좀 시세는 40억 정도니까 좀 조율하면 거래가 될 만한 금액이다 이거죠. 거래가 될 만한 금액이다. 34평형도 보면, 뭐 48억, 51억 9천, 56억 5천인데 이제 이건 이제 취소가 된 것 같고요. 같은 날 취소가 된 것 같고, 어쨌든 51억 9천, 49억 6천이고 25년 6월 달에 51억이다. 그러니까 시세는 얼마냐? 한 51억에서 한 52억 정도, 그 정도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오늘자 소유주분들은 얼마를 달라고 하냐면 57억을 달라고 있어요. 57억.
자, 소유주분들은 평균이 57억이고요. 이제 싼 게 52억, 53억이에요. 싼 게 한 53억 또는 뭐 50, 뭐 3억 정도. 한 좀 싼 거 정도에서 좀 조율하면 거래가 될 만한 금액이다. 이제 그렇게 보여지고요. 35평형도 있는데, 예, 35평형이 이제 25년 1월 달에 50억을 찍었었던 것이고, 그러니까 50억, 51억 정도가 이제 시세라고 보여지는 거죠. 지금 오늘자는 이제 평균은 57억 달라가고 있지만 싼 게 한 53억, 55억 있으니까 좀 조율하면 거래가 될 것 같고요. 45평형을 보면요. 이제 올해 2월달 이후로는 이제 거래가 없는데, 2월달 이후로는 거래가 없는데 최고가 이제 68억을 찍었었고, 67억 5천, 작년 12월 달에 이제 65억이었으니까 시세가 한 68억 정도로 보여져요. 시세가 68억. 지금 오늘자 달라고 하시는 45평형은 평균이 71억이에요. 71억인데, 예. 소유주분들 호가 평균은 71억 정도고, 1억에 싼 게 70억인데, 싼 게 70억, 시세가 한 68억 정도 되는 거니까 이제 거래가 될 만한 금액이죠. 68억하고 차이가 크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46평도 보면 여기도 이제 60억, 64억인데, 45평형이나 46평형이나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이제 여기 46평형은 보시면 여기 이제 2층, 3층이 60억, 64억에 거래된 거예요. 여기 보면 이제 64억 8천 65억. 그러니까 시세가 제가 볼 때 한 65억 정도로 보여지는 거죠. 시세가 한 65억 정도 보여지고, 최고가 시세고, 지금 나와 있는 것이, 예, 이제 요건 그런데 여기 이제 그 45평형이 이제 이렇게 더 크잖아요. 최근에 68억, 67억. 46평형도 시세가 67억, 68억으로 보여진다 이거죠. 시세가 67억에서 68억 정도 시세가 보여지고, 지금 오늘자 지금 달라고 하는 금액이 46평 달라고 하는 금액이 75억이에요. 평균이 75억이니까 약간 차이가 있긴 하지만, 네, 한 5억, 6억, 한 7억 정도 차이가 있네요. 시세하고 실거래하고. 52평형은 작년 올해 거래된 건 없었고, 작년에 이제 79억까지, 최고가 79억 8천까지, 79억 8천까지 찍었었던 것이고, 작년 12월 달에 70억 이 정도 거래됐었고, 52평하고 53평이 이제 한 평수 차이니까 제가 볼 때는 53평 쪽으로 몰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여기 보면 작년 최고가가 79억 8천이었고, 53평형은 올해 2월 달에 최고가 77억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시세는 시세는 77억에서 79억 정도로 보여져요. 시세가, 실거래가가. 시세가 그렇죠. 시세 77, 79억 정도 보여지고, 지금 오늘자 손님, 소유주분들 달라고 하는 금액이 평균이 83억이에요. 평균이 83억. 평균이 83억이고 싸게 나온 게 72억이고, 현재 이렇게 83억 정도 선에서 이걸 조금 조율해서 거래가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금액의 최저가로 나온 것은 이 금액 자체로는 크게 조율하지 않아도 거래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62평인데 올해 이제 2월달에 최고가 100억을 찍었었고, 올해 2월달에 85억도 있었고요. 85억도 있었고 100억이 있었는데, 올해 2월달 이제 이건, 100억이 이제 취소가 됐네요. 20억이 100억짜리는 취소가 됐고 5월 2월 25일 날. 그러면 이제 직전 최고가는 85억이었던 거네요. 85억. 어쨌든 62평에 지금 현재 소유주분은 얼마를 달라고 하냐? 평균이 109억이에요. 109억. 평균이 109억. 평균 109억이고 싼 게 105억이고, 여기 지금 직전 거래하고 이제 차이가 꽤 크네요. 이 취소가 되지 않았던, 그러니까 취소가 만약에 안 됐다 그러면 100억하고는 어떻게 좀 조율될 것 같은데, 글쎄요. 65평형도, 네, 65평형 거래 자체가 많지가 않으니까, 이게 작년 11월 달에 평균 68억이었는데, 62평형이 85억 정도 거래가 있었으니까 65평형은 90억 정도를 봐야 되지 않을까요? 어쨌든 지금 소유주분들은 호가가 얼마냐? 오늘 평균이 90억 2천이에요. 90억 2천이고 싸게 나온 게 81억이에요. 싼 게 81억이다. 평균이 90억 2천이고, 네, 이 정도다 이거죠. 실거래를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고, 68평형은 그쵸. 68평형은 이제 거래 자체가 이제 없어서 오늘자 호가 평균은 103억이에요. 103억이고, 네, 그 다음에, 69평형, 69평도 거래가 거의 없었고, 지금 71평도 하나가 나와 있거든요. 71 보면, 25년 3월 달에 95억 거래가 있었네요. 여기 25년 3월 달에 95억 거래. 그거에 비하면 이제 오늘자로 68평형을 103억을, 아니, 71평형이 150억을 달라고 해요. 지금 호가는 150억이 나온 게 있다 이거죠. 최고가는 95억인데.
네, 그렇고요. 전세도 한번 볼게요. 전세. 전세도 뭐 이제 평수가 좀 작은 거부터. 전세는요, 24평형이 지금 소유주분들은 14억 5천 정도를 달라고 해요. 평균이 14억 5천. 여기 보니까 14억, 요 갱신된 거 빼고 14억 4천이니까 14억 5천 좀 달라고 하니까 요 금액에서 거래가 되는 거죠. 34평형, 35평형이 있는데 34평형을 보면 올 7월에 지금 갱신 말고 신규 거래가 3건이나 있었네요. 18억 5천, 18억 7천, 좀 1층이 이제 13억 6천이니까, 평균은 시세는 한 18억 5천 정도 선, 18억 선이라 보면 34평형이 지금 현재 소유주 33평형이, 네, 34평형이 지금 17억 정도를, 17억 5천 정도를 달라가니까 이제 이 금액에서 거래가 되는 거고, 35평도 보면 시세가 이제 20억 정도인 거니까, 20억 정도인 거니까 19억 3천, 18억이니까 지금 현재 시세가요, 19억 달라고 그래요. 호가 평균 19억. 싼 것이 15억 9천짜리가 있네요. 15억 9천짜리가 있고 평균이 19억이고 시세는 뭐 18억 19억이고, 그러니까 이 금액에서 이제 거래가 이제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네, 45평형, 46평형 전세 평균이 뭐 25억, 26억 정도 하네요. 25억, 26억. 지금 달라고 하시는 평균이, 호가 평균은요, 44평형이 28억이고요. 45평형이 29억이에요. 그러니까 28억, 29억. 호가 평균이. 그런데 올해 거래된 거 보면 30억도 있잖아요. 30억도 있고, 28억, 갱신된 게 28억도 있고, 28억, 29억 정도, 한 1억 정도 조정해서 뭐 5천이나 28억, 29억에 거래가 가능할 것 같고요. <coughs> 네, 52평형을 보면 전세 갱신한 게 29억, 뭐 32억도 있고 35억도 있고, 갱신한 게 29억 4천이 있고요. 네. 52. 지금 소유주분들은 호가 평균이 33억이에요. 요 금액에서 거래가 된다. 53평형을 보면 53평형도 전세 시세는 한 여기 뭐 35억, 31억, 27억, 27억 5천 있는데 38억도 있고, 시세가 한 35억 정도라고 보면 35억 정도라 보면 지금 평균이 33억을 달라고 하는 거니까 평균이 33억 달라니까 이 금액에서 이제 거래가 되는 거죠. 거래가 된다 이거죠. 뒤에 또 뭐 이제 50, 67평형 이렇게 69평형으로 보면 전세가 뭐 45억짜리 있고 38억이 있고 38억, 이게 뭐 38억, 37억. 지금 소유주분들은 호가가요. 호가 평균은 지금 67평, 68평형 공이 45억이에요. 45억. 전세 최고가 45억을 보고 그러시는 건지 45억이다. 이거지. 자, 그래서 이제 아크로리버파크 간단하게 이제 매매 전세 호가 평균하고요. 그리고 실거래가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